이십삼 년 팔월 넷째 주 중대재해 사례입니다. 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전 열 시경 전남 광양시 제철소에서 케이블 포설 작업 중 감전되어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. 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후 한 시경 부산시 수영구 건물 철거 현장에서 작업 중 칠 층 계급으로 빠져 약 이십이 미터 아래로 떨어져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. 이십삼 년 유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전 여섯 시경 경북 경산시 근생증축공사 현장에서 샌드위치 판넬 지붕 설치 중 약 육 미터 아래로 떨어져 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중 팔월 이십삼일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. 이십삼 년 팔월 이십삼일 수요일 오전 여섯 시경 강원도 강릉시 교육시설 정문 개선 공사 작업 중 철거하던 구조물이 굴착기 운전석을 덮쳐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. 이십삼 년 팔월 이십사일 목요일 오전 일곱 시경 충남 아산시 오피스텔 신축공사 현장에서 천정 석고보드 작업 중 유리가 설치되지 않은 창호 개구 후 약 이십일 미터 아래로 떨어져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. 이십삼 년 팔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경 경기도 화성시 폐기물 처리장에서 탱크에 드릴로 구멍을 뚫던 중 폭발하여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. 이십삼 년 팔월 이십팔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경 대구시 달성군 공장 신축공사 현장에서 기초 콘크리트 타설 중 펌프카 붕대가 부러지고 붕대에 맞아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. 이십삼 년 팔월 십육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경 울산시 북구공장 신축공사 현장에서 천장 판넬 설치 작업 중 약 오 미터 아래로 떨어져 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중 팔월 이십구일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. 이십삼 년 팔월 이십구일 화요일 오전 열 시경 경기도 안산시 전기기구 제조공장에서 핸드리프트로 자재를 이동하던 중 자재가 넘어지고 갈려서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. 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 수요일 오전 여덟 시경 전남 영광군 야적장에서 지게차에 부딪혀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. 건설 현장의 마법 같은 안전관리, 라라랜드와 코리아 안전몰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